어, 안녕하십니까. 그, 저, 여기 저, 우리 저 장두석 선생님은 초등학교밖에 안 나오셨다는데 저는 대학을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대학교를 다른 사람보다 삼 년 늦게 들어갔어요. 그게 왜 그랬냐면 초등학교 때 제가 병이 많이 걸렸습니다. 초등학교를 제가 팔 년을 다녔습니다. 그 일 학년 들어가서 폐결핵에 걸려가지고 학교를 그만뒀고요. 오 학년 때는 또 신장염이 걸려가지고 학교를 휴학했습니다. 근데 그게 알고 보니까 제가 그 육이오 전쟁통에 태어났는데 그때 백성들이 얼마나 곤고했습니까? 그래서 제 어머니가 저를 낳고 나서 젖이 안 나와서 애도 울고 어머니도 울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후 초등학교 뭐 중고등학교 다닐 때도 항상 몸이 아파서 온통 어떻게 하면 내가 좀 안 아플까 이 생각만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 진학도 삼 년이나 늦었습니다. 근데 다행히 그, 그 청소년 시절에 이제 제가 산과 들을 뛰어다니면서 어, 노는 걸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운동도 제가 참 좋아해서 공도 열심히 차고 어, 그러다 보니 이제 그 후 이십, 삼십 대에는 그런대로 이제 제 그 체격, 뭐 체력을 유지를 했습니다. 근데 삼십 대 중반쯤에 해서 제가 이제 취직이 됐잖아요. 취업이 됐는데 삼십, 사십 대쯤 되면은 그때부터 직장 생활에서 오는 스트레스에 또 그 일의 하중, 그 다음에 뭐 술 먹고 놀고 이러다 보면 몸이 망가지기 시작하죠. 근데 그런 그 아슬아슬한 순간에 제가 천구백구십오 년에 이 장두석 선생님을 뵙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가 제 인생의 이 아주 결정적인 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종래 살던 식으로 그 우리 서양식 사고, 뭐 의료, 식생활 이것에 제가 그냥 젖었더라면, 그러니까 장 선생님을 모르고 지났더라면 아마 지금의 제가 아닐 겁니다. 제 또래들은 지금 대부분 뭐 혈압, 당뇨약들 이런 거 상용합니다. 늘 매일 먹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십 년 전에 딱 선생님을 뵙고 그 책을 처음에 읽었어요. 민족생활의학이라고 정신세계사에서 나온 책인데 그걸 제가 읽고 어, 이 책이 대단히 어, 특이하다. 그러고 있다가 우리 장 선생님을 뵀습니다. 그 장 선생님을 뵙고 그때 청주에서 열린 수련회에 십 박 십일 일 참여를 했습니다. 그때 제가 너무 많은 걸 배웠고 생각에 전환이 왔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선생님 책과 선생님이 하시는 대로 제가 생활을 해와서 어, 작년인가 제가 신체검사를 해봤습니다. 저는 그 선생님 그 가르침대로 이 병원에서 하는 정기 신체검사 있지 않습니까? 그 직장 생활을 하면 그걸 그 신체검사를 하게 돼 있습니다. 어, 일 년에 한 번 하다가 이 년에 한 번 하다가 돼 있는데 그 선생님 왈, 그 신체검사 그런 거 좋은 거 아니다. 엑스레이 찍고 피 뽑고 이거 몸에 좋은 거 아니다. 그래서 저는 병원에 안 다녔어요. 그 신체검사도 안 했습니다. 그런데 삼 년 전부터인가 이 직장인 신체검사가 그거를 안 하면 이제는 저 과태료가 나옵니다. 아, 이게 이, 아, 이런 그, 그, 저, 보, 정부, 뭐, 병원, 보사부 이런 데서 이제 우리를 죄인 취급하는 거예요. 신체검사 안 받으면 과태료, 벌금, 벌금. 십만 원인가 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돈이 아까워서 할 수 없이 병원에 갔습니다. 신체검사를 받았어요. 이십 년 만에 제가 처음 받았습니다. 안 받으려다가. 근데 받았는데 모두 건강 양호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에, 그, 그동안에 그 종래의 그런 생활 방식이나 의료 방식을 제가 취하지 않고 선생님 말씀대로 따랐던 것이 이런 그 좋은 성과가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예를 들면 저는 실생활에서도 어, 이 뭐 치약, 샴푸 이런 걸 쓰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머리가 이 긴데요. 이 머리를 제가 비누나 샴푸로 감지 않습니다. 뭘로 감는지 혹시 추정이 되시는 분 계십니까? 야, 예, 저기 벌써 정답입니다. 예, 저는 쌀뜨물로 머리를 감는, 감은 지 칠 년 됐습니다. 예, 그래서, 어, 그 밥하고 남는 쌀 있죠? 쌀뜨물. 예, 그거, 그걸 모아뒀다가 이렇게 예, 합니다. 그래서 생활 전반에 걸쳐서 우리 선생님의 가르침대로 해서 이 정도 건강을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선생님께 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그런데 우리 저 우리 장 선생님과 우리 생활의 민족생활의학회 이쪽에 지금 가장 큰 어려움은 이 조직이 또 이 의료 이 행위가 에, 불법에 가까운 거라는 겁니다. 그 우리가 해방 이후에 우리나라 법제가 바뀌는데 그 일본과 서양 의료 법제로 바뀌면서 우리 전통적인 의술 또 민족 의료 이게 전부 불법화가 됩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그 손을 보게 된 것이 침구사 제도입니다. 침구, 그 침과 뜸, 이것이 우리나라가 원조라고 하죠. 그 문헌에 보면은 침과 침은 조선과 만주가 원산지라고 그러고 뜸은 몽골에서 이쪽으로 넘어왔다고 그래요. 그래 하여간 이 우리 우라라이타이 몽골족들 그, 그 발명품인 것 같습니다. 침과 뜸이. 그래서 일제시대 때도 일본 사람들이 이 침과 뜸을 좋아해가지고 일제시대 때 한국의 조선 침구사협회 이런 게 있으면 그 회장을 일본 사람들이 했습니다. 굉장히 좋아했어요. 근데 해방 후에도 그게 유지가 되다가 천구백육십일 년 오일육 쿠데타가 나면서 이게 침, 침사 구사 제도가 폐지되고 이게 한의사 업무로 독점이 됩니다. 그래서 그때 침사 의사들이 격렬히 저항을 했는데 결국은 부활되지 않고 이 제도가 지금 없어진 거죠. 침사 구사가. 그래서 어, 우리 전통이 그렇게 이제 죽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필두로 우리의 전통의학은 이제 죽기 시작하고 서구 의료 시스템이 뿌리를 내리고, 물론 서구 의료 시스템도 장점이 많이 있죠. 그런데 공생공영을 하지 않고 이걸 불법화해가지고 우리 저 현재 의료법에 보면은 의료 행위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다섯 사람으로 딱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조산사, 간호사. 이 외의 사람들은 의료 행위를 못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인들이 침과 뜸을 잘 놓는다. 이거 불법이죠. 그리고 무슨 약재를 가지고 치료를 하다, 한다. 이것도 불법이 되기 딱 십상입니다. 그래서 우리 장 선생님이나 뭐 김남수 선생 같은 분들이 그런 곤욕을 당하고 있는데, 이거는 외국, 미국이나 이런 데서 침, 뜸 이런 걸 좋아하는 그, 어, 그, 그 상황에 비하면 완전히 거꾸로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에, 여러분들께서 건강을 지키는 데는 식생활도 그렇지만 이런 그 우리 민간 의료 이것의 그 국가적 규제의 최소화, 합법화, 그리고 공동 에, 공생 공영 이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런 그 우리나라의 문화가 이런 식으로 그 쇠퇴되고 있는 과정에는 에, 우리나라의 그 어떤 정치 상황, 경제 상황도 굉장히 관계가 있다고 봅니다. 그 우리 나라가 세상이 깨끗해져야 합니다. 예, 그러지 않으면 에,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 우리끼리 모, 어, 우리끼리 모여서 건강법 하는 거 가지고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우리 여건을 좀 제가 강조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 제가 사 년 전에 그 부탄이라는 나라가 있습니다. 즉 히말라야에. 그래서 제가 부탄에 한 보름 가서 이것저것 보고 왔는데 그 부탄이라는 나라는 사람들이 얘기하기를 그 국민들 행복도, 행복도가 굉장히 높은 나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가서 거기는 나라가 대학교가 세 개밖에 없습니다. 뭐 일 인당 소득이 한 이천칠백 달러 정도 되고. 그래서 대학 나온 어떤 사람에게 물어봤어요. 당신 나라 사람들이 정신적, 육체적으로 행복 그리고 건강하다는데 사실이냐 그랬더니 그렇대요. 근데 뭐 행색이나 이런 건 그냥 꾀죄죄합니다, 사람들이. 그 또 추운 데고 그래서. 근데 행복하대. 그래서 아, 내가 물었죠. 그 자연 환경이 좋고 또 당신네들 불심이 깊어서 그러냐 그랬더니 답왈 그거는 부차적인 것이고 우리는 전쟁과 침략이 없다. 그래서 우리 행복하다. 건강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우리, 우리가 외국이 강요하는 문화 제도 이런 것들에서 우리가 벗어나지 않으면 건강하지 못하다고 볼 때 우리가 이 우리, 우리 민족의 화해, 평화, 통일 이거를 우리가 계속 추진해 나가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어떤 전쟁 그리고 그걸 빙자한 탄압 이런 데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절대로 건강해질 수 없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예컨대 암의 치료도 마음 치료라고 하지 않습니까? 마음이 불안하고 스트레스가 많으면 면역력은 떨어지게 돼 있고 그것이 온갖 병의 근원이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우리 사회 민주화 또 한반도의 평화 이거를 우리가 해야 됩니다. 우리나라 현행 헌법에도 보면은 헌법 전문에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대한 국민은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민주화라는 이대 과업에 입각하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의 모든, 모든 국민의 과업이 평화 통일과 민주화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뜻에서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이 민주화라는 것은 정치 민주화, 민주화도 포함이 되지만 실질적 민주화, 이거를 다른 말로 경제 민주화라고 합니다. 경제적 빈부차 편차 이런 것을 해소하지 않으면 역시 건강 회복이 어렵습니다. 정부 통계도 나오지 않습니까? 그 이런 데 보면 부유층들은 소위 웰빙 식품, 과일, 신선 채소 이런 것들을 먹으니까 비만도가 낮습니다. 근데 없는 사람들은 라면, 햄버거 이걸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비만도가 높죠. 그렇게 되면 그게 만병의 이 똑같은 통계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우리 사회에 그 있는 그 불평등 이런 것들을 해소하도록 같이 노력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그 이 출범을 제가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또 동참을 하면서 우리 우리 이 저 민족생활의학의 그 합법화 활성화, 이것이 우리의 첫째 과제가 되어야 되고, 두 번째로 우리 반도, 우리 평화 통일 분위기의 조성, 민주화, 그리고 경제적 차별의 해소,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의 그 건강, 행복, 장수의 조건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예, 이 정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